보건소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탈모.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택배받는 남자의 택남입니다. 제가 2019년이 되면 꼭 이뤄야 되겠다라는 게 있었어요. 다이어트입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다이어트를 이제 진행을 하려고 해요. 설날도 지났고 이제 다이어트를 해서 여러분들께 좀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그냥 혼자 마음가짐으로 하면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유튜브에 다이어트를 결심하였다는 영상을 올려보고자 합니다. 다이어트를 하려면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뭐냐면 인바디 체크죠. 인바디 체크를 먼저 1일 1식을 할 거야, 뭐 운동을 할 거야 이러는데, 그 전에 자기의 몸이 어떤지 알아보기 위해서 인바디 체크를 해야 됩니다. 자, 이 인바디 체크는 어디에서 하느냐? 돈을 내고 하거나 이러지는 않고요. 여러분들 가까운 보건소에 가시면 인바디 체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 인바디 체크를 한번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지금 보건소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탈모. <laughs> 저희 집 보건소입니다. 보건소를 다녀왔습니다. 오늘 인바디를 촬영을 했는데요. 촬영했다 그래야 되나? 인바디를 찍어왔는데요. 문제가 조금 심각합니다. 몸무게는 80.5kg으로 제 인생 최고의 몸무게를 찍었고요. 적정 체중이 지금 상태에서 63.8kg가 저의 적정 체중인데, 체중 조절을 해야 되는데 지방만 16.7kg를 빼면 된다고 합니다. 다이어트라는 거를 사실 그렇게 많이 해본 적이 맨날 하고 있는데 제대로 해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이 인바디를 찍어보니까 제가 지금 어떠한 상태인지 이렇게 정확하게 알려주고, 그리하여 지금 오늘 이 인바디는 2월 11일 오늘 영상이 올라가는 날 찍었고요. 정확하게 3개월 뒤 5월 11일 날까지 저는 63kg까지 다이어트를 할 예정입니다. 식단 조절도 하고 운동도 하고 규칙적인 생활을 함으로써 이 다이어트를 제대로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다이어트 하기에 제일 좋은 방법은 역시나 주변 사람들에게 알리는 거죠. 그래서 공개적으로 이렇게 유튜브에다가 올리게 되었습니다. 정확한 인바디 자료도 여기 이렇게 밑에 이제 좀 있으면은 자료 화면으로 나갈 텐데요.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다이어트 영상이 올라갈 예정이고요. 꾸준히 노력해서 약속을 지킬 수 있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5월 11일까지 약속을 못 지키면 공약을 조금 걸어야 되겠죠. 5월 11일까지 약속을 못 지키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대략 5,000원 상당의 이런 거죠. 이거 포터블 스탠드 요번에 이벤트를 진행을 하는데 사실상 인기가 조금 많아서 이러한 스탠드를 구입을 해서 이번 영상에 댓글을 다신 분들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남겨주신 분들에게 제가 실패했을 경우 그분들에게 5,000원 상당의 상품을 하나씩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했는데 놔두면 진짜 큰일 나네. 그리고 제가 이제 인바디를 찍으러 갔는데요. 이 인바디를 찍으러 가니까 옆에서 어떤 아주머니가 저를 불러주셔서 이 금쪽 같은 건강, 연꽃 같은 인생, 흡연은 질병, 치료는 금연, 금연도 오늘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금연을 시작했는데요. 니코틴 패치가 이렇게 두 개, 원래는 하나 줍니다. 제가 다음 주에 일본으로 출장을 가게 돼서 원래는 한 개 주는데요. 일주일치를 이렇게 주고요. 웰빙 핸드그립이라고 해서 손 지압계. 아프네 이거. 담배가 생각날 때마다 손 지압계를 이렇게 쓰라고 주셨고, 담배가 생각나면 가그린, 민트, 페퍼민트의 향이 나는, 그래서 요거를 하나 주셨고, 책자 같은 건데 요걸로 이제 금연 성공 수첩 이런 책자도 주셨고, 요거는 이제 금연펜입니다. 금연펜이라 그래서 요 펜을 이렇게 펜을 쓸 수 있는데, 그러다가 아 담배가 너무 피고 싶다 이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뒤에 있는 걸 이렇게 딱 잡아서 이렇게 향을 맡아주는 건데, 여기 생각보다 조금 세더라고요. 이거 마약하는 것 같은데 이거. 이거 좋습니다. 요 펜도 하나 주셨고요. 신기한 물건이 많이 나와. 정말 피고 싶다 그러면은 홀스 이것도 하나 주시더라고요. 이거 매장에서 사면 그래도 한 1,000원 정도 하는 건데, 이것도 이제 보건소에서 홀스도 하나 주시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아로마 금연 파이프라 그래서 담배처럼 생겼는데, 이거 좀 뜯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겨 있는데요. 여기 앞부분을 이렇게 떼고, 그리고 여기 뒤에 있는 뚜껑도 이렇게 떼가지고, 좋네 이거. 이렇게 담배를 피는 것처럼 형상이 되어 있지만 니코틴과 타르가 들어있는 게 아닌 얕은 향이 이게 들어있는 금연 파이프도 하나를 주십니다. 이렇게 해서 생각보다 되게 많이 받아왔는데 다이어트를 할 겸 금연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제 주변 지인들도 제가 담배를 피는 모습을 보시거나 사진을 찍고 인증을 해주신다면 그분에게도 5,000원 상당의 상품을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까지 했는데 진짜 안 하면 큰일 나겠지? 경과는 한 달에 한 번씩 영상이 올라갈 예정이고요. 다이어트와 금연, 제 2019년 목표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오늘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좋은 방법은 역시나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유튜브에도 올리게 되었습니다. 댓글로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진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택남은요, 매주 월요일 금요일 저녁 7시에 영상이 업로드되며 여러분들 관심과 사랑 즉 구독과 좋아요를 좋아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더 재미있고 도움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택배받는 남자의 택남이었습니다. 안녕.